자기 전에는 핸드폰을 멀리 두시고 우유를 마시시고 이런 거 말고 이렇게 딱 직접적으로 그냥 딱 먹었을 때 몸에 해는 끼치지 않지만 확 도움 주는 거. 네. 진짜 잠이 오네. 안녕하세요, 이호선입니다. 저는 오늘도 1인 방송 제작 연습 중이고요. 반갑습니다. 제가 자기 전에 먹는 영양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영양제 섭취 목적은 잠을 좀 잘 자기 위해서. 네. 잠자기 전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눕자마자 막 골아 떨어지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저는 이렇게 잠을 자려고 누웠을 때부터 잠을 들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리는 스타일이에요. 그런데 뭔가 좀 일이 고되거나 아니면은 그날 되게 신경 쓴 일이 많았거나 하면은 이 긴장이 그렇게 빨리 풀어지지가 않아서 그런가 잠이 금방 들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잘 자는 거에 대한 이런 니즈가 되게 강했었어요. 그래서 니즈가 있으면 또 찾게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양제를 복용을 하기 시작을 해서 제가 먹는 영양제인데 저는 주로 이 두 개 요즘에 이용하고 있거든요. 엘테아닌이라는 녹차 추출물이에요. 녹차 추출물이고 녹차, 홍차에 다 들어있는데 아미노산의 일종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마그네슘, 필수 미네랄이라고 하는 이 마그네슘 가루하고요. 이거 가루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가루 한 스푼하고, 이 마그네슘 부족하면 우리 눈 밑에 덜덜덜덜덜 떨리잖아요. 그래서 꼭 필요한 영양소거든요. 일단 잠에 드는 시간이 짧아지고요. 그리고 잠에서 잘 안 깨요. 제 경험으로. 근데 이거 여기까지 오기 전에 먹었던 것들이 있어요. 주로 이제 숙면에 도움이 되는 영양제라고 하면 체리가 멜라토닌이 많아서 그것도 잠을 자는데 깊게 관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외국에서 노인분들 상대로 해서 체리 주스, 농축액 그걸로 실험을 해봤는데 더 마신 분들이 바로 잠 드시고 그 다음에 잘 깨지 않았다, 바로 깨지 않았다 이런 연구 결과도 있다고 해서 그것도 먹어봤고, 그리고 이거 말고 L트립토판이라 그래서 이름 비슷하잖아요. 그것도 아미노산의 일종이긴 하던데 이건 L테아닌? 그리고 그때 먹었던 건 L트립토판이었는데 그거를 먹는데 그건 좀 부작용이 있었어요. 어떤 부작용이었냐면 꿈을 너무 지금 정착한 게 이 L테아닌이랑 마그네슘, 그리고 하나 더 플러스로 먹는 게 이거 레몬밤. 레몬밤인데 이게 처음에 제가 접했을 때는 약간 다이어트에 도움을 준다고 그 중성지방을 낮춰준 그 후기가 정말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건강검진을 했을 때 이 레몬밤을 꾸준히 복용하신 분들이 먹은 거 이거밖에 없는데 중성지방이 많이 낮아졌다. 그럼 우리가 꼭 하잖아요. <laughs> 지방이 낮아져? 그래서 <laughs> 먹었는데 외려 저는 이렇게 지방을 이렇게 많이 섭취를 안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부분은 잘 모르겠고, 이게 이거를 계속 제가 이 엘테아닌이랑 마그네슘만 계속 복용을 하다가 얘를 플러스를 한 거예요. 얘를 플러스를 하니까 좀 더 깊이 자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근데 사실 이것도 근데 약 아니고 허브 추출물이거든요. 지금 이거 이외에도 인도에서 넘어온 아쉬와간다라고 했나? 아쉬와간다, 홀리 바실, 이런 툴시, 이런 차 있잖아요. 차로 만든 영양제도 지금 다 구입은 해놨는데 지금 먹는 영양제들이 만족스러워서 아직 거기까지 넘어가질 않고 있어요. 약은 치료제 개념인 거고, 이거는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미네랄, 마그네슘, 눈 밑에 덜덜덜 떨리고 할 때 꼭 먹어야 하는. 그리고 이거는 녹차 추출물이래요. 주성분이 아미노산이고, 그래서 식물 추출물인데 이렇게 두 개 먹고 있다가 그 다음에 추가한 게 이거 레몬밤. 오늘 알려드린 거 제일 싸게 살 수 있는 사이트라던가 그런 거, 왜냐면 저는 이거 계속 먹는 거기 때문에 사실 또 비싸면 또 곤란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최저가로 구매하는 것들 그런 거 댓글로라도 문의 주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